제가 좀 이런데 좀 그, 이렇게 뭐가 좀 약간 먹다가 좀 체한 것처럼 <laughs> 이렇게 듣다가 아, 이 이야기는 이게 아닌데 하고, 근데 이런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때그때 생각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도 적어왔는데, 유튜브 영상에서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기회는 잡는 자의 것이다. 음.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해드리는 이유는 어, 우리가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의식이 깨어 있어야 되거든요. 예, 그냥 무작정 이야기들을 받아들이지 말고 어, 생각을 하면서 받아들여야 돼요. 그 방송하는 사람이 기회는 잡는 자의 것이다. 잡아야, 기회를 잡아라 막 이러더라고요. 네. 자, 여러분, 어, 요번에 뭐 테슬라도 그렇고 뭐 이런 와이비엠넷 이런 주가도 그렇고 이렇게 와, 솟아 올랐을 때, 아, 이것은 기회구나. 이걸 알아야지 잡죠. <laughs> 예. 아는데도 안 잡는 사람이 있겠어요? 음. 다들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이게 내가 지금 이걸 잡아야 되는 기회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니까 못 잡는 거죠. 그래서 다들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. 예. 그러니까 누가 기회를, 예? 잡기 싫어서 안 잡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뭐 예전에 어떤 뭐 유명한 소설가 뭐 정치인들이 한 뭐 유명한 말들 있잖아요. 무슨 뭐 명언, 명언 같은 거 있잖아요. 명언. 그거 잘 들여다보면 그 잘 안 맞는 말들이 되게 많아요. 음. 자, 주식은 항상 우리가 기회 속에 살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라는 것, 찬스라는 것을 어떻게 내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걸 이용을 할 것인가. 이 찬스에 대한 해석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의 주식 수익의 향방의 좌우가 될 것입니다. 음. 자, 한번 생각해 볼 그 이야기고요. 또 어떤 사람 영상 보니까 이렇게 버젓이 이렇게 딱 써놨더라고요. 투자의 기본은 장기 투자이다. 네. 제가 이런 말 싫어하는 거 아시죠? 예. 이렇게 생각이 고정되어 있고, 생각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 저것이 마치 진리인 양 믿어버리면은 그러면은 여러분은 발전이 없습니다. 음. 자, 투자의 기본은 장기 투자이다. 전혀 동의가 되지 않는 <laughs> 말이에요. 네.
투자는 그냥 여러분이 어, 수익을 내시면 그게 투자입니다. 음. 투자라기보다도 아, 매매죠. <laughs> 네. 어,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오고 계신데, 네. 자, 채팅창에 인사들 써주세요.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방송 잘 나가고 있죠. 자, 미국 시장 열리기 전까지 우리 한국 시장 방송 먼저, 아프리카티비 방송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그래서 어, 수많은 영상들, 수많은 블로그 글들, 뭐 주식에 관한 글들 보실 때 그냥 보시지 마시고 제가 가끔 이렇게 찝어 드리겠습니다. 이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 뒷담화 하면 재밌잖아요. 예, 재미도 재미고, 제가 이런 말을 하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전해드리고 싶고, 예전에 제 수강생님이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있어요. 저도 굉장히 그때 감명을 받았는데, 어, 제 강의를 듣고 나서 당신의 생각을 내가 내 머릿속에 전달받은 것 같다. 당신의 생각과 사상을 어, 내 머릿속으로 전달받은 것 같다. 이 수강생님이 해주신 말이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었어요. 아, 정말 이분이 나한테 강의를 제대로 들으셨구나. 어, 강의의 목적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거든요. 네.